천리이 속마음을 듣는 아이. 저 아이는 사람 속마음을 듣는데요. 8살 아이의 말은 신기하게도 다 맞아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저놈은 요물이 틀림없어. 사람들은 속마음을 듣는 아이를 요물이라며 우물에 던졌습니다. 그때 한 노인이 나타나 아이를 건져냅니다. 허허, 이놈의 귀가 예사롭지 않구나. 옛날 옛적 경상도 어느 고을에 박진사라는 양반이 살고 있었습니다. 박진사는 고을에서 가장 부유한 자였으나 인심만큼은 메마르기 그지없었지요. 소작인들의 곡식을 빼앗고 빚을 갚지 못하는 자들의 땅을 헐값에 사들이며 재물을 불려 나갔습니다. 아이가 바로 복쇠였습니다. 복쇠가 세상에 나오던 날 참으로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갓난 아이는 울지도 않고 그저 천장을 올려다보며 귀를 쫑긋 세우는 듯 했습니다. 산파는 이상한 느낌에 몸서리를 쳤습니다. 마치 아이가 세상 모든 소리를 듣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기 때문이지요. 이상한 아이로구나. 산파는 중얼거리며 아이를 어미의 품에 안겨주고는 서둘러 방을 나섰습니다. 복쇠의 아버지는 성실한 종이었으나 아이가 3살이 되던 해 무거운 짐을 나르다 허리를 다쳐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홀로 남은 어미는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시름시름 앓다가 결국 복쇠가 5살이 되던 겨울에 눈을 감았습니다. 이렇게 복쇠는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아이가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복쇠는 8살이 되었습니다. 박진사 댁 마구간 한켠에서 잠을 자고 부엌에서 남은 밥을 얻어 먹으며 간신히 목숨을 이어가던 아이였지요. 그런데 이 아이에게는 남들과 다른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과 함께 그 사람의 속마음이 들렸던 것입니다. 어느 날 복쇠는 마을 이씨 댁 안악을 보고 말했습니다. 아주머니, 남편분이 장에서 노름하시는 것 아시면서 왜 모르는 척하세요? 이씨 댁 안악은 깜짝 놀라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자신만 알고 있던 비밀을 어린아이가 어찌 알았는지 믿을 수가 없었지요. 네 이놈 무슨 헛소리냐? 하지만 안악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또 어느 날 복쇠는 마을 김 영감을 보고 말했습니다. 영감님, 아드님이 과거에 떨어진 거 걱정되시죠? 근데 아드님은 벌써 합격 소식 받으셨어요. 깜짝 놀라게 해드리려고 숨기고 계신 거예요. 김 영감은 어이가 없다는 듯 웃었습니다. 허튼 소리 말거라. 아직 아무 소식도 없다. 하지만 바로 그날 저녁 아들이 합격 소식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엔 신기해했으나 점점 복쇠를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놈은 요물이야. 사람 속을 다 들여다보다니. 저런 놈이 있으면 마을이 시끄러워진다.
아이들은 복쇠에게 돌을 던졌고 어른들은 복쇠를 보면 침을 뱉었습니다. 복쇠는 외로웠지만 자신이 왜 미움을 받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저 들리는 것을 말했을 뿐인데 말입니다. 복쇠가 10살이 되던 해 박진사의 회갑잔치가 열렸습니다. 박진사는 욕심이 많기로 경상도에서 소문난 양반이었습니다. 소작인들이 땅을 빼앗고 관아에 뇌물을 바쳐 송사를 제멋대로 주무르며 재물을 쌓았습니다. 그런 자의 회갑잔치이니 아첨꾼들이 사방에서 몰려들었습니다. 진사 대감 만수무강하소서. 대감의 은덕으로 저희가 먹고 삽니다. 마당에는 온갖 사내 진미가 가득했고 풍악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복쇠는 심부름을 하느라 잔치상 사이를 오가고 있었지요. 그때였습니다. 복쇠의 귀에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첨을 늘어놓는 손님들의 입에서는 달콤한 말이 나왔지만 복쇠의 귀에는 그들의 속마음이 들렸습니다. 저 늙은 여우 빨리 죽어야 내가 땅을 되찾지. 에이, 역겨워. 웃음 짓기도 힘들구나. 저 욕심쟁이가 얼마나 더 살겠나. 복쇠는 그 소리에 움찔했습니다. 겉으로는 축하하면서 속으로는 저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박진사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오늘은 경사스러운 날이니 모두 마음껏 먹고 마시게. 내 덕에 이 마을이 풍요로운 것 아니겠나? 하. 그런데 복쇠의 귀에는 박진사의 속마음도 들렸습니다. 이 멍청한 것들, 내가 얼마나 뜯어먹었는지도 모르고. 앞으로도 더 뜯어먹어야지. 땅도 더 빼앗고. 복쇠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무서운 것이 들렸습니다. 박진사 곁에 앉아 술을 따르던 조카 박만득의 속마음이었습니다. 큰아버지가 빨리 죽어야 내가 재산을 물려받지. 오늘 밤이다. 오늘 밤 술에 탄 독이 듣겠지. 복쇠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조카가 큰아버지를 독살하려 한다니. 어린 마음에도 이것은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이는 떨리는 발걸음으로 박진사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대감마님. 잔치에 취해 있던 박진사가 아이를 내려다보았습니다. 뭐냐 이놈아? 복쇠는 순진하게 말했습니다. 대감마님 조심하세요. 만득 도련님이 대감마님 술에 독을 탔어요. 순간 잔치집이 쥐 죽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아첨꾼들의 웃음소리도 풍악소리도 멎었지요. 박만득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하지만 곧 분노로 일그러졌습니다. 이놈이 미쳤구나. 감히 나를 모함해? 박진사도 노발대발했습니다. 내 조카가 나를 해치려 한다고? 이 천한 것이 어디서 거짓말을 지어내느냐. 복쇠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거짓말이 아니에요. 제 귀에 들렸어요. 도련님 마음속 소리가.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저놈은 요물이라더니 사람 속마음을 듣는다는 그놈이구나. 박만득이 재빨리 나섰습니다. 큰아버지, 저 종놈이 평소에도 괴이한 소리를 하고 다녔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다 아는 일입니다. 저런 요물의 말을 어찌 믿으십니까? 박진사의 얼굴이 불그락푸르락 변했습니다. 자신의 회갑잔치에서 이런 소동이 벌어지다니. 이놈을 당장 끌어내라. 요물을 놔두면 집안에 화가 미친다. 하인들이 복쇠를 끌고 갔습니다. 박진사는 분노에 떨며 소리쳤습니다. 저놈을 우물에 던져 버려라. 요물은 물귀신에게 보내야 한다. 그날 밤 하늘에는 검은 구름이 잔뜩 끼었습니다. 달빛 한 줄기 없는 캄캄한 밤이었습니다. 하인들은 복쇠를 마을 뒷산 깊은 우물로 끌고 갔습니다. 아이는 울부짖었지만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았지요. 제발 살려주세요. 저는 들린 대로 말한 것뿐이에요. 제발요. 하인들은 아이를 우물에 던지고는 황급히 산을 내려갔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 차가운 물속에 10살 아이 혼자 빠져들었습니다. 복쇠는 물속에서 허우적거렸습니다. 차가운 물이 온몸을 감쌌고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아이는 죽은 부모를 부르며 점점 의식을 잃어갔습니다. 그때 누군가 우물가에 다가왔습니다. 노인 한 명이 지팡이를 짚고 우물 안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바로 소운 노인이었지요. 그는 전국을 떠돌며 점술과 의술을 펼치는 도인이었습니다. 허허, 이 밤에 우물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구나. 노인은 품에서 긴 끈을 꺼내 우물 안으로 내렸습니다. 그리고 기진맥진한 아이를 끌어올렸습니다. 이런. 노인은 재빨리 아이의 가슴을 눌러 물을 빼냈습니다. 한참을 지나자 복쇠가 물을 토하며 기침을 했습니다. 노인은 아이의 얼굴을 자세히 살폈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귀를 유심히 들여다보았습니다. 허허, 이놈의 귀가 예사롭지 않구나. 천리를 듣는 귀로다. 노인은 아이의 등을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걱정 마라. 이제 괜찮다. 살 놈은 사는 법이지. 자, 일어나거라. 이 늙은이를 따라오너라. 복쇠는 정신도 제대로 차리지 못한 채 노인의 손을 잡고 일어섰습니다. 그렇게 아이는 새로운 운명을 향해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소운 노인은 복쇠를 데리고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산중턱에 자리 잡은 작은 초가집이 노인의 거처였습니다. 집안에는 수많은 책과 약초들이 가득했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복쇠라고 합니다. 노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런 이름은 이제 버려라. 오늘부터 너는 이청이다. 귀이, 맑을 청. 맑은 귀라는 뜻이지. 복쇠는 아니 이제 이청이 된 아이는 영문도 모른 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소운 노인은 과거 궁궐에서 왕의 전복을 담당하던 관상감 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권신들의 모함으로 쫓겨나 전국을 떠돌며 살고 있었지요. 이청아, 잘 들어라. 네 귀는 하늘이 내린 선물이다. 하지만 그 선물을 함부로 쓰면 재앙이 되느니라. 노인은 점술과 의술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읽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이청은 스펀지처럼 모든 것을 흡수했습니다. 사람의 속마음을 듣는 것은 양날의 칼이다. 함부로 말하면 미움을 사고 지혜롭게 쓰면 사람을 살린다. 내가 들은 것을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니라. 이청은 스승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밤이면 책을 읽고 낮이면 스승을 따라 산을 오르며 약초를 배웠습니다. 세월은 물 흐르듯 지나갔습니다. 10살 어린아이였던 이청은 어느덧 25 청년으로 자랐습니다. 무려 15년의 세월이 흐른 것이지요. 원망하는 마음을 품으면 안 된다. 어느 날 저녁 이청이 어린 시절 자신을 우물에 던진 박진사를 떠올리며 이를 악물고 있을 때였습니다. 소운 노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원망은 내 귀를 막는다. 증오로 가득 차면 진실한 소리를 들을 수 없게 되느니라. 이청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오나 스승님, 저를 죽이려 했던 그자들을 어찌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복수는 하늘이 한다. 내가 할 일은 내 능력으로 억울한 이를 돕는 것이다. 그것이 진정한 승리이니라. 노인의 말씀은 언제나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청은 복수심을 삭이고 대신 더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렇게 사계절이 15번 바뀌는 동안 이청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사람의 말을 들으면 그 사람이 진실을 말하는지 거짓을 말하는지, 마음속에 무슨 근심이 있는지, 앞으로 무슨 일을 꾸미는지 꿰뚫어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제 너는 스승을 넘어섰구나. 소운 노인이 흐뭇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스승님. 제가 가진 모든 것은 스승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겸손하기까지 하니 내 제자 농사는 잘 지은 셈이로다. 25이 된 이청은 이따금 산을 내려가 장터에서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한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진실을 밝혀주었지요. 어느 가을날 장터에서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도둑이야. 저놈이 내 돈주머니를 훔쳐갔다. 한 상인이 젊은 사내를 가리키며 소리쳤습니다. 사내는 억울함에 몸을 떨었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손도 대지 않았습니다. 이청은 그 광경을 지켜보다가 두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상인의 입에서는 분노가 터져 나왔지만 이청의 귀에는 그의 속마음이 들렸습니다. 저놈에게 뒤집어 씌우면 빌려준 돈을 안 갚아도 되겠지. 잘됐다. 반면 사내의 속마음에는 억울함과 두려움만이 가득했습니다. 저 사람이 왜 이러지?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청은 상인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시오. 누구요? 이청은 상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당신은 저 사내에게 돈을 빌려주지 않았소? 상인은 화들짝 놀라며 뒷걸음질쳤습니다. 무슨 소리요? 당신은 빌려준 돈을 받으려다 저 사내가 형편이 어렵다 하니 도둑으로 몰아 갚지 않으려 한 것이오. 돈주머니는 당신 품속에 있소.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상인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결국 상인의 품에서 돈주머니가 나왔고 사람들은 환호했습니다. 사내는 눈물을 흘리며 이청에게 절을 올렸습니다. 그날 이후 장터 사람들은 이청을 귀신 같은 젊은이라 불렀습니다. 이청의 소문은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산속에 사람 속마음을 듣는 젊은이가 있다더군. 억울한 일을 당하면 그 양반을 찾아가라더라. 이청의 명성은 날로 높아져 갔습니다. 탐관오리가 찾아오면 문전박대했지만 억울한 백성이 찾아오면 먼저 달려가 도왔습니다. 어느 날 소운 노인이 이청에게 말했습니다. 이청아, 네 능력은 하늘이 준 선물이다. 하지만 그 선물을 어떻게 쓰느냐는 네 마음에 달려있지. 마음이 맑아야 소리도 맑게 들린다는 것을 잊지 마라. 명심하겠습니다. 스승님. 이청이 28이 되던 해 스승이 말했습니다. 이청아, 이제 한양으로 가보거라. 네 능력이 필요한 곳은 산속이 아니라 사람들이 사는 곳이다. 이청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스승님을 두고 어찌 갑니까? 허허, 이 늙은이는 여기 산에 묻힐 몸이다. 너는 세상으로 나가 더 많은 이들을 도와야 하느니라. 소운 노인의 목소리에는 단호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청은 스승의 뜻을 거역할 수 없었습니다. 며칠 뒤 이청은 보따리를 꾸려 한양으로 향했습니다. 산을 내려오는 내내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초막 앞에 서서 손을 흔드는 스승의 모습이 점점 작아져 갔습니다. 한양에 도착한 이청은 성문 앞에서 화려한 행렬을 목격했습니다. 수십 명의 하인들이 가마를 메고 지나가는데 그 위풍이 대단했습니다. 저게 누구냐? 이청이 옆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병조판서 박대감 행차시다. 요즘 조정에서 제일 권세가 높은 분이지. 그 순간 이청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박대감. 가마의 발이 살짝 거치고 안에 앉은 노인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박진사. 18년 전 자신을 우물에 던지라 명령했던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 이제는 병조판서가 되어 한양에서 가장 높은 권세를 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70이 된 박진사는 더욱 살이 쪄서 눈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였고 얼굴에는 탐욕이 가득했습니다. 이청은 자신도 모르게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기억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차가운 우물물, 숨을 쉴 수 없던 그 공포가 생생했습니다. 바로 그때 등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원망하지 마라. 이청이 놀라서 돌아보니 소운 노인이 지팡이를 짚고 서 있었습니다. 스승님, 어찌 여기까지? 내 마음이 흔들릴까 따라왔느니라. 노인은 이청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이청아, 잘 들어라. 썩은 열매는 저절로 떨어지는 법이다. 네가 성급하게 흔들면 오히려 내가 다칠 수 있느니라. 하늘의 때를 기다려라. 이청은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스승의 말씀이 옳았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스승님. 그로부터 석 달 뒤 한양 전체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왕께서 갑자기 쓰러지셨다는 소문이 퍼진 것입니다. 대전에서는 어의들이 밤낮으로 진맥을 했으나 왕의 병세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이상한 것은 왕께서 누구의 말도 믿지 못하게 되셨다는 것이었습니다. 충신이 올리는 말을 의심하고 신하들을 모두 역적으로 몰아세우셨습니다. 조정은 혼란에 빠졌고 백성들은 불안에 떨었습니다. 이때 조정의 실세로 군림하던 병조판서 박진사가 움직였습니다. 전하께서는 역적들에게 둘러싸여 계십니다. 신이 전하를 지키겠나이다. 박진사는 이 기회를 틈타 자신의 반대파 신하들을 모두 역적으로 몰아 숙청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정은 피바람이 불었고 무고한 신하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산속 초막에서 이 소식을 들은 소운 노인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나라가 위태롭구나. 노인은 오래된 상자에서 관상감 정의 신분패를 꺼냈습니다. 이것을 받아라. 이 패를 가지고 궁궐로 가거라. 내 옛 제자인 상선 영감이 너를 도와줄 것이다. 이청은 패와 서신을 품에 넣고 한양으로 달려갔습니다. 궁궐 정문에 도착했을 때 수문장들이 길을 막았습니다. 하지만 소운 노인의 패를 보자 상선 영감이 달려나왔습니다. 자네가 소운 영감의 제자인가? 어서 오게. 전하께서 위급하시다. 이청은 상선의 안내로 어전에 들어갔습니다. 침상에 누운 왕의 얼굴은 핏기가 없었고 눈빛은 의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전하, 소인이 왔사옵니다. 이청이 무릎을 꿇자 왕이 날카롭게 소리쳤습니다. 누구냐? 또 역적이냐? 과인을 해치려 왔느냐? 이청은 조용히 왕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왕의 입에서는 의심의 말이 쏟아졌지만 왕의 속마음에서는 전혀 다른 소리가 들렸습니다. 도와줘. 누가 나를 도와줘. 모두가 나를 속이는 것 같아. 진실을 알고 싶어. 진짜 충신이 누구인지 알고 싶어. 이청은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왕은 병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가 왕의 귀에 거짓을 속삭여 왕을 혼란에 빠뜨린 것이었습니다. 전하, 소인은 사람의 속마음을 들을 수 있사옵니다. 전하의 마음속 소리가 들리옵니다. 전하께서는 진심으로 충신을 찾고 계시옵니다. 왕의 눈이 커졌습니다. 내가 과인의 마음을 안다고? 그러하옵니다. 그리고 누가 전하의 귀에 거짓을 속삭였는지도 알아낼 수 있사옵니다. 왕은 오랜만에 믿을 수 있는 말을 들은 듯 했습니다. 좋다. 해보아라. 이청은 왕을 모시는 내관과 궁녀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하나하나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대부분은 진심으로 왕을 걱정하는 마음이 들렸습니다. 하지만 한 내관의 속마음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들키면 안 돼. 박 대감께서 시키신 대로 했을 뿐인데. 이청이 그 내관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너는 누구의 명을 받아 전하께 거짓을 고했느냐? 내관은 화들짝 놀라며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아, 아무것도. 내 마음에서 박 대감의 이름이 들린다. 사실대로 말하라. 결국 내관은 무릎을 꿇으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용서하옵소서. 병조판서 대감께서 시키신 대로 했을 뿐이옵니다. 대감께서 전하께 이간질을 하라고 충신들을 의심하게 만들라고 하셨사옵니다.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왕의 얼굴에 분노가 타올랐습니다. 박 대감이 감히 과인을 농락했단 말이냐? 이청은 왕께 아뢰었습니다. 전하, 병조판서 박진사는 전하를 속여 권력을 독차지하려 했사옵니다. 무고한 충신들을 역적으로 몰아 죽인 것도 모두 그의 계략이옵니다. 소식을 들은 박진사는 경악했습니다. 그리고 사병을 풀어 궁궐로 쳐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상선이 이미 금군을 배치해둔 터였습니다. 사병들은 모두 제압되었고 박진사는 궁지에 몰렸습니다. 이튿날 박진사는 어전으로 끌려왔습니다. 전하, 저는 억울하옵니다. 저 자의 말을 어찌 믿으시옵니까? 그때 이청이 박진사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대감, 18년 전 우물에 던져진 그 아이를 기억하시오? 박진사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그 순간 과거의 기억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너는 설마 그때 그 복쇠냐? 그렇소이다. 제가 바로 그 복쇠, 지금은 이청이오. 박진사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이청을 바라보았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그 아이가 살아서 돌아온 것입니다. 바로 그때 박진사의 조카 박만득이 어전으로 뛰어들어왔습니다. 그 손에는 두툼한 장부가 들려 있었습니다. 전하, 제가 큰아버지의 비리를 고발하러 왔사옵니다. 박진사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조카를 바라보았습니다. 네 이놈, 내가 감히. 이 장부에는 큰아버지가 저지른 모든 악행이 기록되어 있사옵니다. 뇌물 횡령, 무고한 신하들을 죽인 증거까지. 박진사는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그리고 이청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때 내 말이 맞았구나. 이놈이 나를 해치려 했던 것이 결국 내 귀가 맞았어. 이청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대감, 18년 전 그날 밤 당신은 저를 죽이려 했소. 하지만 하늘은 저를 살렸소. 그리고 오늘 하늘은 당신의 죄를 밝히셨소. 왕은 박진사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형장으로 끌려가는 박진사에게 이청이 다가갔습니다. 대감, 저는 당신을 원망하지 않소. 하늘이 심판하신 것이오. 박진사는 그제야 후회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평생을 탐욕으로 살아온 자신의 삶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구나. 평생을 헛되이 살았구나. 왕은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청을 불러 큰 상을 내리려 했습니다. 경은 과인의 목숨을 구했도다. 높은 벼슬과 큰 집을 하사하겠노라. 하지만 이청은 정중히 고개를 숙이며 거절했습니다. 전하, 소인은 벼슬도 집도 원치 않사옵니다. 무엇 때문인가? 이청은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소인은 세상 모든 사람의 목소리가 스승이옵니다. 그리고 세상 어디든 소인의 집이옵니다. 소인은 궁궐이 아니라 백성들 곁에서 살고 싶사옵니다. 왕은 깊이 감동했습니다. 경은 진정한 현인이로다. 며칠 뒤 이청은 늙은 스승 소운 노인을 부축하며 다시 산으로 돌아갔습니다. 석양이 붉게 물드는 길 위에서 스승이 물었습니다. 이청아, 어디로 가고 싶으냐? 이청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어디든 좋습니다. 억울한 이가 있는 곳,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지요. 두 사람의 뒷모습이 저 멀리 산 너머로 사라져 갔습니다. 그 뒷모습은 평화롭고도 따뜻했습니다. 세상에는 여전히 억울한 사람들이 많았고 거짓말이 판치는 곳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청이 있는 한 그들에게는 희망이 있었습니다.